2%로 갑니다. 예, 2%로 갑니다. <laughs> 2%로 갈게요. 뭐야, 씨. 죽을 뻔했다, 씨. <laughs> 뭐야. 이상한 쓰레기 떨어져, 하늘에서. 어? 이렇게 가라고? 오케이, 걱정하지 마세요. 아하! 다시 기회 주셈. 간단하구만. 이런 거 좋아. 다시 주세요. 다시 주세요. 다시 봉 주세요. 타이밍을 좀 놓쳤어요. 하하! 또 주세요. 동전 하나로 미리 알려주는 거 보소. 오케이, 여기. 그 다음에 여기. 뚜루릉 따하! 이렇게 하면 내가 두근두근 하지마. 싫어. 그런 거 나 안 좋아해. 하하! 하하! 마하! 하하! Yes man! 아! 아! 가만있어! 아! 야우스! <laughs> 깜짝 움직이지 말라고, 세이브 맨! 2% 정도 원래 깨는 게 정상이야, 나의 실력으로. 뭐야? 다시 주세요? 아니, 화살표로 그러면 대각선으로 해야지. 저렇게 할 거면은 속았잖아. 다시 줘, 다시. 다시 주셈. 아하! 여기는? 아, 좀 맞을 뻔했다. 이건 뭐야? 하하하하하하! <laughs> 잘 만들었다. 더 빨리 가야 되는구만. 다시 할게요. 저, 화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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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다음. 뭐야 이건? 허이, 하하. 아! 어이구. 따! 하하! 따! 빨리 가야 되는구나. 계속 오네. 머리로 칠 수 있어. 안 가면 내 길을 가로막기 때문에 내가 점점 밀린다. 빨리 가야 된다. 안 그러면 밀려버려. 큰 벽에 밀려버려. 머리로 막으면 좋고 아니어도 지나가면 되는 거죠. 침착하게. 허이 허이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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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하하. 야! 야! 아, 그 앞으로 보내면 어떡하냐. 갈 자리가 없잖아. 뒤로 보내야 되는데 백헤딩 해야 되는데 앞으로 보내. 자, 머리로 치지 말고 그냥 가버리자. 아, 먹었다 돈. 아, 그. 야!
오지 말라고. 엄마? 안 먹어 저거. 너나 먹어. 뭔데? 아! 아이, 아직 안 죽었다 나. 아! 아! <laughs> 나 폭탄에 죽었어. 아, 저 두 개 줄줄로 나와. 치사하게. 야, 동전 두 개 줬냐? <laughs> 평정심. 여기부터 튕겨. 요렇게. 간단하게. 오이, 오이. 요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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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아, 나 열받네, 진짜. 에이씨. 머리로 치네, 그걸. 가자, 침착하게. 호이, 호이. 좋아. 쭉 내려가고. 호이, 호이, 호이. 무시, 무시. 이거는 살짝 좀 피했다가. 빨리, 빨리. 이거 빨리. 쳐버리고. 이번에 두 번 내려오는 거 아닌가? 아, 이 다음 거 두 개 내려온다. 저거 두 개 내려와. 속지 말고. 세 개 내려왔어? 미쳤다. 야스! 아, 통과했다. 마의 빨간 기둥 구간. 아, 놀랬다. 뭐야 이건? 아, 세이브 됐어. 세이브 됐어. <laughs> 뭐야 이건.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점프하면서 가라는 건가? 아, 밀리는데? 점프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말도 안 돼. 하늘에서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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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다 피했다. 아유, 은근슬쩍 고통스러운 맵이었어. 대단했어. 잘 만들었어. Force of Walls. 아, 이게 2% 힘들어? 5분 걸렸나요? 딜교 실패님 감사합니다. 중계방에서 고마워요.